여기는 서귀포시 하래로 구십 번지에 위치한 쇠소깍 산물관광농원입니다. 예, 쇠소깍 산물관광농원에는 그 옛 조상들의 얼과 치혜가 있는 유물박물관 한 만여 종이 됩니다. 거기에 또 이렇게 한라봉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한라봉과 유물의 아름다운 조화가 이루어지는 곳인데요. 어, 이렇게 어, 원래는 쇠소깍 산물관광농원 하우스 안에 온통 한라봉 꽃냄새가 가득합니다. 예, 관람객들이 왔다가 아주 그냥 환상적으로 감탄사가 어, 저절로 나오는 곳인데요. 이렇게 꽃들이 아주 활짝 피었습니다. 벚꽃 핀 거는 저리 가랍니다. 이 냄새 또한 아주 향긋해서 관람객들이 찬사를 보내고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다고. 예, 한라봉 꽃이 아름답습니다. 아주 개화가 돼서 온통 이 하우스 어, 천이백 평 감귤 하우스 안에 온통 한라봉 꽃향기가 가득합니다. 요즘은 어, 서귀포 지역에 한라봉과 만감류, 레드향, 천혜향을 재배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이제 표본 삼아서 관람도 오고 있습니다. 어, 이곳은 또 피날새도 관람이 가능하고요. 또 야간에도 어, 예약을 하면은 저녁 아홉 시까지는 관람이 가능합니다. 이번, 어, 내일은 이제 시니어 모델들이 이쪽에서 워킹과 이제 화보를 찍는 이제 그 행사가 있고요. 그리고 이십칠 일에 사월 이십칠 일은 쇠소깍 산물관광농원에서 솔동산 음악회에서 주관하는 예, 음악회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녁 여섯 시부터 음악회가 있습니다. 이곳은 사계절 볼거리가 많고요. 예, 유물들도 아주 다양한 유물들이 있습니다. 한 만여 종 정도 됩니다. 예, 옛 조상들의 얼과 치혜를 배울 수 있는 학습 공간입니다.
이렇게 쇠독각 산물관광농원이 이렇게 어, 터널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터널로 한라봉 꽃 터널. 예, 이쪽에도 많게 있죠. 유물과 유물 사이에 한라봉과 이렇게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라봉 꽃냄새를 맡으면서 이 터널 밑으로 이제 걸어다니면서 실령할 수 있고요. 예. 지금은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한라봉으로 이제 과일이 맺게 되면 그때는 한라봉, 노란 한라봉이 핀, 어, 그 밑으로 걸어다니면서 어, 포토존이 형성이 되겠죠. 이쪽에 한라봉 꽃 축제 기간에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근데 축제 기간에 에, 여기 관람하셔 가지고 한라봉 꽃 냄새도 맡고 또 이렇게, 어, 유물들도 보고 하는 그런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한라봉 꽃 냄새가 아주 향긋합니다. 하우스 안에 전체가 가득해서 관람객들이 이렇게 한라봉 꽃이 이렇게 향기가 나는지 몰랐다고 합니다. 요거는 삼월부터 일찍 핀 꽃들은 이제 열매가 이렇게 맺어 있습니다. 열매가 가득하죠. 이렇게 예, 유물들입니다. 이쪽은 고제박물관입니다. 이 고제들은 우리 조상님들이 사용했던, 집을 지으면서 사용했던 고제들인데요. 한 이삼백 년 이상 돼도 이렇게 아주 거뜬합니다. 나무가. 여기 유명, 유물들이 이렇게, 어, 다양한 유물들이 전시대에서, 어, 관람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 유물 박물관에서 최고죠. 최고고, 또 제주 지역에서는 이렇게 대규모로 전국에서도 아마 최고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청소년들이 실로 체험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옛 조상들의 얼과 지혜를 배울 수 있는 학습 공간입니다. 제주 부엌 이야기도 있고, 예, 요렇게, 어, 옛 조상들이 사용했던 그릇들이 이쪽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사기 그릇들이죠. 물허벅, 저기 풍금도 있네요. 풍금. 예. 가는 곳마다 이제 한라봉 꽃향기가 아, 너무도 거룩하게 코를 자극시킵니다. 여기도 이제 포토존들이 됐는데요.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꽃들이 가득합니다. 여기는 진짜 뻥튀기로 쌀을 튀겨서 그 쌀이 튀겨서 나무에 튀어서 나무에 달라붙은 것 같이 이렇게 꽃이 만발합니다. 예, 이쪽에도. 저쪽에는 모루박물관인데요. 양쪽으로 이렇게 통행을 하다가 한쪽에는 나무를 유인을 했습니다. 예, 노란 한라봉 감귤이 익기 시작하면 요거를 올려서 양쪽으로 이제 한라봉을 이제 포토존 삼아서 보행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될 겁니다. 여기는 한라봉 정원이죠. 예, 빨간 대문을 들어서면 이렇게 한라봉 꽃이 활짝 핀 이제 정원으로 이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예, 가는 곳마다 이제 유물, 유물들하고 같이 전시가 됐는데요. 여기도 한라봉 꽃이 그냥 아주 활짝 폈습니다. 한라봉 터널 정원이라고 불려야 되겠죠. 어, 저렇게 해서 포토존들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아직까지 하귤도 이렇게 떠져 있습니다. 예, 한번 봐보십시오. 정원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
이곳은 세덕각 산물관광농원에 위치한 이제 온실 카페인데요. 이곳에서는 이제 신앙성회나 뭐 이제 음악회, 그리고 다양한 전시회, 예, 뭐 여러, 여러 가지 이제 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를 이용하고 싶으면 이제 산물 관광농원으로 연락하면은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축제 기간에 이제 한라봉, 천혜향, 율하조생, 황금향, 레드향, 예, 궁천 이렇게 해서 묘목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